시애틀주 도심 한복판에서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해 행인 한 명이 숨지고 최소 일곱 명이 다쳤습니다. 미국 내 사건 사고 소식 박시몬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시애틀주 도심 한복판에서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시애틀 경찰에 따르면 현지 시간 어제 오후 다섯 시쯤 시애틀의 대표적인 관광지 파이크 플레이스 인근에서 언쟁을 주고받던 한 무리 사이에서 총격전이 일어났습니다. 이로 인해 지나가던 행인 한 명이 목숨을 잃었고 최소 일곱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You already know that we had a shooting here earlier in the five, uh, at fifth and uh, third and Pine, that is. Uh, what we've been able to determine now is that this was not a random incident. There were uh, multiple people involved. There was a dispute that happened in front of the McDonald's. Uh, people pulled out guns, shots rang out, people ran in uh, various directions. And as you know, um, we had uh, multiple people that were injured.
현지 언론은 남성 두 명이 길거리에서 말다툼을 하다가 각자 총을 꺼내 서로를 겨냥했고 지나가던 행인이 총에 맞아 숨졌다고 전했습니다. 총격으로 인해 부상을 입은 일곱 명 역시 다툼과는 관련 없는 행인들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숨진 피해자는 사오십 대의 여성이며 부상자 중 한 명은 아홉 살의 소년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플로리다 템파에 있는 오리엔트 로드 교도소에 찍힌 씨씨티비 영상입니다. 재소자를 데려가던 교도관이 잠겨있던 문을 엽니다. 재소자가 먼저 들어가려 하자 교도관은 기다리라는 듯이 재소자를 밀칩니다. 화가 난 재소자는 교도관의 얼굴에 주먹을 휘두릅니다. 이를 본 또 다른 교도관이 달려와 재소자를 제지하고 수갑을 채웁니다. 폭행을 가한 재소자는 서른여덟 살의 미칠러 가브리엘로 알려졌으며 경찰 폭행죄로 중범죄가 더해져 결국 독방에 갇히는 신세가 됐습니다. 버몬트주의 한 철도입니다. 북미산 큰 사슴 무스가 철로에 다리가 끼어 움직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구급대원이 재빠르게 마취총을 쏴 무스를 구해냅니다. 구급대원들은 무스를 안전하게 구조해 인근 숲에 풀어줬습니다. 인근 주민의 빠른 신고 덕에 무스는 위험천만한 순간을 넘겼습니다. KBS News 박시원입니다.